사월 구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기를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아입니다. 오늘이 사월 구일 맞나? 어, 맞구나. <laughs> 오늘 그 오늘부터 그 현금 음, 비중을 조금 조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식의 비중이 <clears throat> 주식 비중이 백 퍼센트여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사왔던 종목 처음 계속 물타기를 하면서 밑에서 밑에서 사왔던 종목 포함해서 지금 주가가 V자 반등을 했죠. V자 반등을 해가지고 오늘부터 목요일부터 어, 주식을 좀 비중을 조져서, 어, 줄여서 현금화를 좀 하려고, 그래서 오늘 어저께 내일 판, 매일 매도 <laughs> 판매된다. 매도할 수 있, 있을, 있다. 그러니까는 그 메시지 남기겠다 해서 그 같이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laughs> 그래서 어제 메시지 남기고 오늘 오후에 그 장 보고 그래서 메시지를 돌렸습니다. 그래서 카톡 메시지를 <laughs> 아니 사람들이 그 세 시 삼, 이십 분 넘어서 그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그 시장가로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메시지를 남길 때 <laughs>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 그 종가에 세 시 이십 분 넘어서 팔기 힘들면 어, 세 시 이십 분 가까이에 팔아라. <laughs> 그렇게 해서 메시지 남겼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오늘 어, 일 차 현금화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총 사 일, 사 일 동안 분할 매도를, 매도를 할 건데, 만약에 내일 폭락을 하면은 그냥 들고 가는 거고, 여기서 그냥 대충 비슷한 가격대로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한 비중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십팔 퍼센트 정도 어, 선거 전에 매도를 하고 나머지 비중만 올라가면은 나머지 들고 가는 것만 그냥 들고 가고, 그리고 뭐 떨어진다 이러면은 그 현금화 했던 거를 다시 또 이제 밑에서 좀 분할 매수해서 그 평단가를 좀 낮추는 전략으로 그렇게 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지금 주식이 참 웃기죠. 어느 서, 어느덧, 어느덧 뭐 주식이 W자를, W자로 갈지 아니면은 U자로 갈지 V자로 갈지 정말 말들이 많았는데요. 결국에는 V자 온 거, 온 거, 온 거잖아요. 그죠? V자로 왔고, 그리고 저는 V자에 배팅을 했는데 다행히도 이게 뭐 제가 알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V자로 올지 W자로 올지 이거는 정말 맞힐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그거를 생각하고 그 바카라에 보면은 그 혹시 그 <laughs> 도박을 그 카지노에 가면은 그 바카라를 하면은 뱅커 플레이어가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뱅커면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세 개, 그리고 <laughs> 만약에 플레이어면 플레이어 이렇게 세 개, 뭐 이렇게 줄을 보는 게 있어요. 아, 내가 뭔 얘기를 하냐. <laughs> 그렇게 그냥 어, 그냥 예상의 영역이고 사지선다형에서 하나를 찍었는데 맞췄다. 뭐 그 정도 수준이라고 봅니다. 뭐 제가 그걸 어떻게 알고 맞췄겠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를 아무튼 저는 기대를 하고 들고 갔는데 그게 다행히 잘 맞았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여기서 만약에 그냥 어, 비중 조절하고 나서 올라가면은 뭐 그거 남은 비중 한 칠십 몇 프로, 주식 비중 칠십 몇, 몇 프로만 가지고 가서 그 안에서 최대 그, 어, 뭐 극대화를 시키면 되고, 운 좋게 떨어지면은 뭐 다시 밑에서 잡고 뭐 그래, 그래서 뭐 큰 뭐 일단은 이 폭락장 이후에 어떤 운이 좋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럼 앞으로 주식 시장, 한국 시장이며 이렇게 어떻게 될까? 오늘 지금 감산을 오늘 하죠. 오늘 오늘 밤 열한 시에 감산을 하는데, 사실 그 이제는 그 감산에 대한, 감산을 한다 치자. 그러니까 감산이 확정이 됐다 해도 이게 주식 시장에서 큰 영향은 저는 없을 것 같다. 이제는 이 소재는 어, 이, 이런 뉴스, 이런 거는 이제 소멸이 됐다. 그러면 앞으로 어, 한국 주식 시장이 여기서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뭐 뉴스가 있어야 되며 어떤 상황이 돼야 될까, 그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음, 그냥 이거는 이것도 그냥 제 뇌피셜이고 그냥 제 상상 속에서 나오는, 앞으로 주식 방향에 따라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거는 대략적으로 생각이 있는데, 그게 정확히 이래서 이렇다, 원인과 결과가 있진 않아요. 이거에 대해서 원인과 결과는 있진 않지만 그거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면은 지금 그 뭐 아시다시피 코스피 그 주가라는 게 외인과 기관, 이제 개미가 이렇게 있는데, 천사백 대, 코스피 천사백 대부터 지금까지 천팔백 대까지 올라온 동안 우리나라 시장은 굉장히 비이상적이, 비이성적이다. 비이상적이다? 비이성적이다. 아무튼 일반적으로 외인이 매수를 해야지 주가가 올라가고, 그건 누구나 알잖아요. 누구나. 외인이 팔면 주가가 떨어지고, 그건 누구나 아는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근데 최근에 장을 보면은 주가가 오르는데도 개인이 사요. 이거는 굉장히 비이상적인, 비이성적인? 아니 비이상, 왜 이렇게 단어가 왜 이게 뭐지? <laughs> 굉장히 비이상적인 지금 시장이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게 어, 정말 단기간에 이런 폭락이 있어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비이상적인 이런 지금 수급 상황에서는 어떤 예상, 예상도 음, 할 수가 없지만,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 이게 이 시장이 평소처럼, 평소처럼 그런 수급과 그런 개인과 외인과 기관의 그 포지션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주식이 올라와야 되는 건지 그것까지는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한국 이 주식 시장에 외인이 이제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외인이 그러면 언제 들어올까? 그 들어올 때가 진정한 이제 중, 주가의 상승. 지금까지는 과대 낙폭에 대한 반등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밀릴지, 저는 어, 밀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현금화를 좀 시켜주고 있는 거고, 그걸 떠나서 그럼 여기서 주가가 다시 이천이백을 올라가서 다시 평소처럼 이천이백에서 뭐 한 천구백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일반 건강한, 건강한 주식 시장을 하기 위해서는 외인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외인이 그러면은 과연 언제 들어오나 오냐 그건데, 저는 이것도 그냥 뇌피셜이고 그냥 제 생각입니다. 저는 외인이 한 사월 말부터 들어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월 마지막 주쯤? 아무튼 최소한 지금은 아닌 것 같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환율. 저는 환율 때문에 외인이 들어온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환율이 우리나라가 지금 그 원화 그 원달러가 지금 안 좋죠. 우리나라가 지금 약세죠. 약세. 약세인데 이게 참 달걀이 먼저냐 뭐 병아리 새끼가 먼저냐 <laughs> 그럴 수가 있지만은, 지금 그 외인이 돈이 빠져나가서 원달러 환율이 우리나라 그 환율이 높아진다. 또는 원달러 환율이 높이, 높기 때문에 외인이 빠져나간다. 뭐 이런 뭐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거기까지는 저 전문가 아닙니다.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게서 달걀이 먼저냐 병아리가 먼저냐 그건데, 지금 제가 우선 기본적으로 외인이 사월 달까지는 좀 우리나라 시장 그 그렇게 따지면 좀 헷갈리니까 원달러 환율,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는 시기가 언제일까? 그게 같은 말이거든요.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 떨어지는 시기가 언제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지금 미국에서 미친 듯이 양적 완화를 하고 미국 달러를 불리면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야 되는데 왜 달러의 가치가 안 떨어지냐. 그거는 단순히 미국에서 돈을 많이 푼다고 해서 미국 달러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렇게 하면 너무 일차원적인 생각인 거고, 뭐 양적 완화를 지금 미국만 합니까? 전 세계적으로 다 하고, 그리고 아직까지 그 지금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불안정한 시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전자산인 미국 쪽으로 쏠, 돈이 쏠리다 보니까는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 신흥국 쪽에도 돈이 그 외인 자본이 좀 들어오려고 하면은 일단 달러의 가치가 좀 떨어져야, 그래야지 이제 음, 우리나라에도 들어올 텐데, 아직까지 그 신흥국, 그 뭐 다 아는 거지만 신흥국에 그 좀 위기가 있고 그게 좀 해소가 되고 해결이 돼야지 신흥국 쪽에 좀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달러 그 원화도 조금 안정화가 돼야지 모든 게 이루어진다. 근데 왜 그걸 사월 말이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이것도 뭐 사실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뉴스도, 뉴스 찾아보면 나오는 거지만 사월 달이 그 배당 시즌 아닙니까? 배당 시즌이면은 보통 우리나라의 그 배당이 우리나라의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외인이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돈을 줘야 됩니다. 그럼 걔네들 지금 달러 환율 어, 좋고 하니까는 돈 뭐 다시 빼가면, 이게 그런 면에 있어서도 어, 원달러 환율이 음, 원달러 강, 어, 원화 강세가 이루어지기가 힘들다, 당분간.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야지, 한 사월 한 말쯤 돼야지, 그때 돼서야지 정말 건강한, 건강한 시장이 최소, 최소 그때쯤 돼야지 건강한 시장이 다시 되지 않을까. 그때쯤 되면 이제 지표도 좀 따져보면서 주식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렇게 알 수 있는 거고, 지금은 사실 어떤 지표, 어떤 상황을 들이대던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식 시장의 흐름이고 수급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예상한다는 게 뭐 무의미한 상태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그거를 큰 줄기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식 방향을 잡고 음, 비중 조절하면서 그렇게 해야겠다. 그러면 내일도 뭐 마지막 금요일인데 아무튼 내일도 뭐 또 팔겠죠. 또 팔아서 아무튼 그렇게 제가 지금 뭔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너무 쓸데없는 얘기를 좀 그냥 이상한 얘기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본다. 이게 좀 정리 없이 그냥 녹화 버튼 누르고 그냥 막 얘기를 하는 거라서 뭐 사실 잘 저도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생존.